와!
장문철 TV.
점수대 골 3에서 풀 1. 아, 제보자는 힐러 듀오, 캐서디는 딜러 듀오, 탱은 솔큐래요. 야, 캐서디가 힐 안 준다고 뭐라고 했대. 나중에 보고 반박을 했대요. 근데 캐서디가 그냥 힐 못 줬다 미안하다 하고 인정하면 되지 왜 인정을 안 하냐 하면서 싸움이 시작됐다는. 하, 쉽지 않다. 스텝 봐라, 더 많이 힐 줬다. 그리고 우양 제보자도 억지 부리길래 설명해 줬더니만 제보자 듀오가 게임하느라 바빠서 채팅을 좀 못 봤대요. 못 보고 뒤늦게 대답한 거야. 그랬더니 이제 캐서디가 이제 입 여시네 이런 거야. 자, 그래서 이제 키리코가 왜 삔또 상한 건지 전혀 모르겠네. 캐서디 이제 스탯 이겨놓고. 제보자가 아니 게임하느라 바쁜데 지 혼자 채치고. 아, 캐서디가 니네가 힐 안 준 거 맞으면서 적당히 인정하고 게임해라. 지고 싶어? 근데 키리코가 하 그냥 하지마 그럼. 그러니까 캐서디가 오키. 자, 키리코가 져도 되니까. 그랬더니 캐서디가 자, 그 말 듣고 싶었음. 너넨 져야 됨. 분수도 모르잖아. 키리코가 네 실력이라 지는 거다. 캐서디가 결국 메이로 바꿔서 팀원에게 벽 치는 행위 등 트롤질만 해서 아, 졌대요. 방울에 우양 힐 다 받고 산 거는 기억에서 빠르게 잊혀지고. 힐 진짜 잘 들어오는 걸 모르는구나.
석양이
와, 이건 좀 이거 안 들어온다고 생각했나 보다. 지금 힐러 한 명은 어딨냐면 힐러 한 명은 여기 있고 나머지 힐러 하나는 와서 방울을 깠는데 살짝 늦었어. 이게 솔직히 말하면 뒤에 벤처가 돌아서 키리코가 잠깐 보러 간 거거든? 이거 그냥 제 볼이랑 그냥 개맞딜하다 죽은 거잖아. 이거는 그냥 근데 진짜 순수하게 뭐냐면 그 전에 힐이 잘 들어왔으니까 그걸 상정하고 플레이를 하다가 죽은 건데 이게 이제 못 살린 힐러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부터가 조금 이제 이슈가 있는 거긴 한데, 아, 이거 나도 좀 살릴 거리라는 생각이 들어야 정상이에요, 여러분. 진짜 굳이 안 맞아도 되는 데미지를 맞을 필요가 없잖아. 우리 팀 힐러 둘 다 뭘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런 게 되게 애매해. 힐러가 힐 줬으면 살릴 수 있었냐라고 말하면 당연히 힐 줬으면 살긴 했겠죠. 순보 방울 타려고 왔는데 한 1초 늦은 거고. 근데 이걸 그랬으니까 힐 안 준 힐러 문제라고 말하면 본인의 아니라면 속 빼놓고 말하는 거잖아. 힐러가 진짜 뭐 그냥 힐 줄 수 있었는데 일부러 힐 안 준 게 아니라 키리코는 사이드에 돌았던 벤처를 한번 견제하러 갔었고 지켜보다가 그 다음에 우양은 위도우랑 같이 왼쪽 2층을 밀고 있었는데 거점에 혼자 볼 굴러오는 소리 나는데 볼한테 밀쳐지고 거기 이제 볼이랑 여기서 맞대라다가 이제 녹은 건데 캐서디가. 제가 느끼기엔 이런 거는 힐러도 아 이거 살릴걸, 캐서디도 아 나 좀 살릴걸 이렇게 둘 다 생각해야 정상이지. 근데 이건 내가 생각하기에 캐서디가 더 아쉬움이 컸어. 야 그걸 그냥 키리코가 케어가 안 오는 것도 아니고 진짜 딱 1초만 자생하면 살려주는데 지금 힐러들이 그 1초를 못 살아서 이걸 케어가 안 들어온다고 하면 진짜 양심 없는 거야. 그냥 난사 좀 써라. 야 볼 바로 앞에 있는데. 이건 둘 다 죽었으니 케어 못 해주고. 여우길 깔았는데 난사 안 하고 자칼 쏘고 있으니까 안 죽을 수밖에. 골3 풀 1에서 hiding 안 하는 사람 많죠. 근데 이제 hiding 안 하고 죽는 거를 이제 힐러 문제라고 생각하는 순간 심각한 하자가 생기는 거죠. 뭐. 방울을 안 주는 것도 아니고 방울로 지금 살린 거만 몇 번인데. 지금도 이거 다 힐 주고 있잖아. 힐 안 주진 않아. 힐러들 힐 잘 주는 편이야. 이 정도면 솔직히 내가 느끼기엔. 근데 이제 악순환이긴 하지. 힐이 계속 들어오니까 얘는 계속 힐이 들어올 걸 상저하고 움직이고, 그러다가 이제 힐 한 번 안 보고 있을 때 죽으면은 아 우리 팀 힐러 뭐하냐가 되는. 죽으러 왔지. 이거 뭐 해폭발 맞춘 순간 뒤로 굴러도 뭐 살랑말랑한 순간에 어차피 죽을 거 상정하고 앞으로 굴렀는데. 그냥 내가 끔살이 나면 힐 탓 안 하는 게 제일 속편해. 근데 힐 진짜 야 이건 양심 어딨냐. 아, 솔직히 아까 그 볼한테 죽은 거 아 아쉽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쳐. 골드인 거 감안해서. 근데 평상시에 방울 챙겨준 게 얼만데 씨발 야 양심 어딨냐. 그냥 아 힐러님이 바쁘셨나 보다 해야지 진짜. 아니 이게 근데 이게 느껴지잖아. 평상시에 힐을 주나 안 주나. 근데 평상시에 힐 이렇게 잘 주다가 어쩌다 한번 비면 아 힐러가 그때 뭐 스킬이 없었나 보다, 뭐 누구랑 싸우고 있었나 보다 하면 되지. 평상시에 야 뭐냐 한 6분 잘 챙겨주다가 한 번 놓친 걸로, 놓친 것도 아니야. 굳이 따지자면 순보방울 타서 왔는데 캐서디가 그냥 볼이랑 맞대다 죽은 거니까. 그 한 번에 핀또 상해가지고 지금 맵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친구. 진짜 힐 존나 잘 줘. 파도방울이라 심지어 진짜 살리는 거 체감도 엄청 심할 텐데. 여우길도 계속 괜찮게 까네. 나쁘지 않게. 그러니까 이게 캐서디 친구가 힐 좀만 안 보면 그냥 죽는 친구인데 지금 케어 방울 파도 방울 파도 이런 걸로 잘 살려가지고 볼 벤처 그냥 들어오는 거 그냥 힐로 버티면서 그냥 힐로 그냥 밀어서 잡고 있는 건데 이게. 야 이건 죽겠다. 야 이건 좀 이거 설마 힐 안 들어온다고 뭐라 한 거 아니지? 이미 발굴 개시 소리 듣는 순간 팀원들은 다 몸을 피했단다. 근데 이거 힐 안 들어온다 생각했을 것 같아. 발굴 개시 소리 들은 순간 이미 우양은 격려로 빠지고 키리코도 순보로 빠졌어.
그리고 멀리서 이제 힐 주는데 죽은겨. 뭐 우양이 믿고 여기서 해일 폭발을 줬으면 좋았겠지만 우양 생각에도 굳이 탱 죽고 무리하지 말자 하고 빠진 거지. 야, 상대 궁 2개 썼다. 우리 탱커도 없다. 그냥 빠졌다 가잔데. 캐서디 친구는 아, 이거 케어 해주지. 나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이 생각을 했겠지 뭐. 채팅 친다. 지금 채팅 받나 보다 우양도. 그치, 지금 채팅 치네. 이렇게 밀고 이제 얘기를 막 하고, 응 너네 져라. 메이 들고 트롤하고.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솔직히 말하면 뭐 티어가 티어니까 뭐 캐서디의 포지션이 괴랄했듯 뭐 힐러도 당연히 뭐 프로게이머만큼 당연히 못하지. 근데 티어 대비 감안해 보면 내 생각엔 궁극기 타이밍도 나쁘지 않았고 여우길이랑 해일 폭발 둘 다. 그리고 거리 조절도 되게 잘한 거거든? 힐량 이 정도로 빵빵히 들어오는 판이 진짜 손에 꼽을 정도인데 캐서디 친구는 이렇게 힐 들어오는 판에도 불만이 많으면 도대체 평상시에 오버워치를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아까 레킹볼 할 때 죽은 거랑 벤처 궁 썼을 때 P3으로 여기서 죽은 거 그 두 개의 핀도가 크게 상한 것 같아. 이게 평상시에 힐 들어오는 거를 아예 인지하지 못하고 내가 이거 왜 힐 할 때 죽으니 그 두 개가 기억에 진짜 세게 남은 거지. 근데 뭐 벤처 궁 썼는데 우리 팀 탱커도 없고 상대 벤처 궁 쓰고 지금 5명이 밀고 들어오는데 그 캐서디 벤처 궁 쓴 거 어떻게 케어하고 있냐. 그거 케어하면 같이 죽어달라는 소린데 그냥 버리고 간 거지. 이 한타 졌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게 티어가 낮으면 정치하지 말라는 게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내가 힐이 안 들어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아니거든. 티어가 낮으면 시야가 좁아. 시야가 넓은데 티어가 낮을 순 없어. 시야가 좁으니까 티어도 낮은 거야. 시야가 좁으면 내가 진실을 못 보고 있을 가능성이 99%예요. 진짜로. 힐이 들어와도 들어온 줄 모르고 힐이 안 들어왔다고 생각하는 턴에도 힐이 들어왔을 수도 있어. 근데 그거를 진짜 좀 막말을 하면은 낮은 티어는 리플을 봐도 모르는 수준인 사람들도 많은데 하물며 게임 진행 중에 그걸 어떻게 알아요, 님들이. 이게 받은 힐량 진짜 표시해줘야 된다니까? 받은 힐량 존나 많았을 텐데 진짜로. 솔직히 말해서 내가 느끼기엔 탱커보다 캐서디가 힐을 더 많이 받은 장면도 꽤 많아. 거의 대부분의 힐이 캐서디한테 가는 것 같은데 지금 파도랑 방울이랑 다. 방울만 진짜 진짜 캐서디 쪽 거의 다 썼어. 방울을 살리려고. 파일드라이버 찍고 막 벤처 들어오는 거 그냥 막고 있으니까. 네, 이 캐서디 하신 분은 진짜 이렇게 힐 받고도 불만이 있는 거면은 아, 쉽지 않아요. 이래놓고 하는 말이 힐 못 준 거 인정해라잖아. 왜 인정을 안 하냐. 미안하다 인정하면 되지 왜 인정을 안 하냐 이거잖아. 쉽지 않아. 이 근본적인 문제가 내가 봤을 때 본인이 힐 받는 걸 모르는 게 제일 커.
힐 안 준 거 인정하라며 겜 던지는 캐서디. 게임 내내 케어가 그렇게 잘 들어갔는데 그걸 모르고 입을 여니까 문제가 됨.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